안녕하세요, 에리코입니다. 이번 주제는 전세계 오억 명에 달하는 신장 환자분들께서 아주 관심 있게 들으실 수 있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 주제는 신장 환자분들 중에서도 특히 만성 신부전증을 확진받으신 분들이 관심 있게 들으실 수 있는 주제입니다. 병원에서 최종적으로 만성 신부전증을 확진받은 후에 어, 병원에서 치료받을 수 있는 길은 딱 두 가지밖에 없었죠. 복막투석 그리고 혈액투석. 지금까지는 이 두 가지의 치료법밖에는 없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 치료법은 정말 만성 신부전 환자분들께서 그간 정말로 기다리시고 또 기다리셨던 그런 치료법이고 앞으로도 상당히 기대가 크실 줄이라 믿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혹시 생체 모방 생분해성 고분자 지지체라는 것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 지지체라는 것은 세포가 부착해서 장기 조직이 잘 자라고 또 복구될 수 있도록 해주는 생분해성 고분자 물질을 말하는데요. 장기 조직이 회복되거나 또 이식된 조직이 안정적으로 정착하기 위해서는 이 세포의 성장과 분화가 꼭 필요한데 이 분화를 돕는 것을 바로 지지체라고 합니다. 기존에 실험되었던 지지체는 실제 콩팥 조직과 어울리지를 못해서 시간이 지날수록 산성화되고 또 심각한 염증을 유발하여 계속 연구 실패를 거듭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팀은 실제 콩팥 조직의 구조를 모방한 다공성 지지체를 개발해서 손상된 콩팥 조직의 재생을 촉진하는 전략을 세우고 콩팥 기능의 이십오 퍼센트만 남은 생쥐에게 개발한 지지체를 이식하자 조직 형성이 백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되고 또 콩팥 기능이 거의 백 퍼센트 회복되었습니다. 정말 많은 신장 환자분들께서 현재 복막이나 혈액투석을 하고 계십니다. 정말 힘들게 이 치료를 받으시면서 최종적으로 신장 이식을 기대를 하고 계시는데요. 이게 사실 현실적으로 정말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이 연구팀에서 이 실험의 결과로 이 망가진 콩팥 조직도 재생, 회복할 수 있다는 것이 증명된 거 아니겠습니까? 만성신부전 환자분들에게는 정말 큰 희소식입니다. 빠른 시간 내에 신장 환자분들이 고통에서 해방될 수 있는 그날을 기대합니다.